창조주 구원의 하나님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안 되는 것을 되게 하시는 기적의 하나님이심을 저희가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
아멘.
또 살아 역사하시는 전능자이심을 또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
아멘.
오늘 쉴만한 물가 댐선교 기업 방송에 이렇게 오면서 몸된 교회를 세워주시고 또 이양남 목사님을 세워주신 거 분명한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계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사 년 전에 문 닫을 수밖에 없을 수밖에 없던 그런 형편 속에서도 주신 소명 사명 잘 감당하셔서 특별한 그런 은혜를 허락하신 것 같아요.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연계를 통하여 천연 유황이라는 것을 창조하시고 또 이 천연 식품인 유황이라는 성분을 붙여주셔서 된 기업 선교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. 그 은혜는 바로 그레이스죠. 그래서 그레이스 목사님이 되신 것 같아요. 그 축하를 드리고 어느 누가 뭐라고 하셔도 주신 달란트 선교기업. 저는 방송 선교 사역이 또 이제 저의 달란트인데 아, 해보니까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 같아요. 뭐든지. 어느 누구도 그렇지만 다 일대일 관계 속에서 그렇게 주님의 일을 진행하는 것 같아요. 그 감히 누가 어, 뭐라고 해도 어, 거두절미하시고 오래 참고 견디셔서 아, 댐선교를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과 몸을 살리고 또 회복시키는, 그래서 이 마지막 때 영권, 물권, 인권의 복을 누리시고 베풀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영광, 영광을 더욱 드러내시는 그런 댐선교 방송과 우리 이양남 목사님과 또 함께 하신 우리 모두에게도 같은 은혜가 동일한 은혜가 내려주시기를 진심으로 축사로 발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